이 차 맞고 나서 집에 와서 밥 먹고 자고 열한 시쯤에 자가지고 저녁 때 일어났거든요. 액토 시작 전에. 근데 그때부터 스물스물 열이 나더라고요. 아우, 약국 가가지고 타이레놀 사와가지고 좀 먹었는데 먹으니까 조금 이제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. 뭐 심각한 건 아니고 약간의 열? 뭐 원래 안 킬라다가 커뮤니티에 글 올리고 안 킬라고 하다가 잠을 너무 많이 자고 와가지고 안 키면은 밤에 할 게 없어요. 원래 밤에는 방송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딴 사람들은 보니까 맞고도 잘만 다니던데. 그래서 나도 아예 그냥 맞고 출근하지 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연차 안 썼거든. 젠장 당첨이네. 구형번개 말고 신형번개라. 아. <laughs> 아 보다가 좀 아 이거 아 이거 감사합니다. 아 너무 꿀잼. 완전 꿀잼 드립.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천 원. 어? 어서 뛰어! 뭔, 뭔 손내기고. 아 잡았다 그래도. 존마탱. 일 장 사는 게 좋긴 한데 지금은 좀 탱커라인이 일 장 사버리면 너무 잘 녹을 듯. 피카 미쳤어? 오 이걸 못 맞췄어. 아니 원래 바로 쓰면은 되긴 하는데 좀 파-, 판정 후해가지고 잘 되거든요 원래. 근데 못 맞췄네. 누운 상태로 질풍 맞춰야 질풍 참철돼요. 그러니까 장작으로 높이고 눕잖아요? 질풍을 맞추면 겁나 높이 떠요. 그때 확장으로 들어갑니다. 서 있는 애 맞추면은 높이 안 떠가지고 보여드릴까요? 별로 안 뜨죠? 근데 뭐 여기서 아 얜 체력이 없으니까 아 어?
날 버리지 마.
일부러 이러는 거 아닙니다. 조유버그 높이 뜨죠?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높이 뜨죠? 높이 뜨죠? 그래서 이제 뭔가 원컵 낼 수, 원컵 낼 거면은 장작을 먼저 맞추세요. 그 다음 질풍. 참철하면은 콤보가 확정으로 들어갑니다. 진짜 늦게 쓰는 거 아닌 이상은 들어가더라고.
상황이 좋지 않.
어?
타나토 죽어주리?
와, <laughs> 타나토스 사클. 탱커도 죽었어. 휴톤도 아마 체력이 많았던 것 같은데 휴톤도 한 방 났는데? 무시무시한 콤보야. 이제 일 장 샀습니다, 님들. 진짜 양심 있지 않아요? 양심 있는 방담은?
귀찮게 됐어.
어! 삼십만 도! 삼십만 도! <laughs> 이건 거의 뭐 사이퍼즈 하면서 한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심한도다. <laughs> 그러니까 일자로 귀신같이 일자로 다 뚫었어. <laughs> 와, 너무 멋있다. 방 웨슬리 해달라 했나요?
작전을 개시한다.
방 웨슬리 세팅이 있네? 왜 있지? 좀 충격적인데? 아니, 하도 이상한 미션을 많이 하니까 세팅이 다 돼 있어. 제케일도 보면은 공제케일 막 이런 거 세팅 있거든요. 일단 우리 팀 미안합니다. 방웨슬리입니다. 알아서 사십시오. 힐은 드릴게. 배고프면 제가 먹을 수도 있고. 어, 약간 병 주고 약 주고 메타라고 해야 되나? 방웨슬리로 일단 병을 주고 다시 한타 중에 밥을 줘가지고 약을 주고. 병이 근데 불치병이고. <laughs> 아, 이만 힐 넣기.
이게 내
훌륭한 인씨였다. 까미오 살았네? 너 이리 와. 까미오 힐은 내가 준다. 어, 나 불탄 맞았네?
나 딜을 더 잘 넣었는데 이번 판? 웨슬리는 사실 포지션이 상관이 없는 게 아닐까? 어? 내가 솔콤 냈는데?
원하는 게 뭐야?
나도 있다. <laughs> 밥 든든히 먹어. <laughs> 스태민 천짜리요? 아, 그 방어킷 중에 스태민 체력 천 올려주는 거 있어요. 도핑하면은 체력이 천 늘어요. 이거 뭐야? 아니, 루이스 템이 뉴비인데? 뭐 템이 하나도 없어. 뭐야?
좋아.
그럴 수도 있는 거지.
플레이는 뉴비가 아니란 말이지? 그러니까 뉴비가 어떻게 저런 걸 노려?
좋아.
바로 풀피?
그럴 수도 있는.
<laughs> 아무도 안 죽어. 오히려 방 드니까 힐 주기 더 편해. 바로 풀피 됐죠? <laughs> 아, 좋, 좋다 좋다.
놀랐어.
아, 힐량 미션까지 성공. 나이스. 아, 웨슬리 진짜 재밌다. 딜 넣는 거보다 힐 주는 게 재밌네요. 충격적이다 이거. 아니, 루이스, 루이스님 옷 좀 사주고 싶어. 아유, 템이 왜 이래? <laughs>
그냥 이펙트 다시 껴야겠다. 치명이 안 뜨네.
아니, 루이스님은 지금 치명킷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?
개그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
양념 good. 비비비 껍질을 벗기면 누브빅. <laughs> 햄버거가 좋아하는 색깔은 버건디. 하, 저런 거 달달이 외워서 서-, 다닌 사람이 있다니까? 노력이, 노력이 웃겨.
오, 로이스 나이스. 잘 노렸다. 노린 건가? 알겠습니다. 십 분 사이퍼즈 또 조만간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이, 좋아. 여러분 컨디션 때문에 좀 일찍 들어가 볼게요. 컨디션 관리 때문에. 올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들.